안녕하세요. 오직 여러분들의 아름답고 건강한 코만을 생각하는 오지코 윤현철 원장입니다. 네, 코가 길어 보인다 이런 거는 크게 일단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 코가 긴 경우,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코가 일 대 일 대 영 점 팔 정도 비율이 맞는데 코가 길어 보이는 경우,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 이제 이마에서부터 코 끝까지 점 요 부분이 일 대 일 대 영 점 팔 이거를 넘어서는 거죠. 일 대 뭐 일 점 이 대 영 점 팔 또는 일 대 일 점 오 대 영 점 팔 이런 식으로 실제적으로 긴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봤을 때 어, 뭔가 모르게 코가 길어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보통 여기 미간 쪽 콧대 높이랑 그리고 코끝 쪽 콧대 높이랑 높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처져 보이는 코, 그런 경우 역시 실제적으로 코가 길지 않지만 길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코가 긴 경우와 코가 길어 보이는 경우 수술 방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코가 진짜로 긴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 코가 짧아 보이게 하려면 일단 미간 쪽은 높이를 최소한으로 올리든지 아니면 아예 올리지 않는다든지 실리콘을 쓰지 않고 코끝, 콧대 중심에서부터 연골만을 이용한 수술 방법으로 수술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미간이랑 코끝이랑 높이 차를 많이 둬서 콧대가 이렇게 급경사로 이루어지는 게 좀 더 코가 짧아 보이게 되는 수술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길지 않은데 길어 보이는 거는 코끝이 낮은 경우 또는 매부리가 있어가지고 코끝이 처져 있는 거, 화살코 이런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코끝을 좀 더 자기 연골을 이용해서 많이 올려줘서 융기를 시켜줘서 미간하고 코끝하고 높이 차이가 좀 더 나게 하면 충분히 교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인을 이야기할 때도 직선이나 약간 매부리 라인보다는 직반버선, 반버선으로 갈수록 코가 좀 더 짧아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코가 긴데 미간이 낮고 코끝은 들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상당히 어려워요. 우리가 미간이 낮으니까 나는 여기를 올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올리면 코의 시작점이 높아지게 되니까 코가 객관적인 코의 길이가 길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들려 있으니까 들려 있는 코끝을 역시 내리게 되면 코 끝점이 아래로 길어지게 되니까 또 역시 코의 객관적인 길이가 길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중안부 얼굴 길이가 길고 미간이 낮고 코끝이 들려 있는 경우 수술하시는 원장님들한테 상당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런 경우에는 방법은 일단 미간 쪽은 높이를 올리지 않고 들려있는 코끝을 내리면서 코끝을 앞으로 많이 뽑아줘서 실제적인 콧대의 각도가 좀 이렇게 가파르게 직반버선에서 반버선으로 뭐 이런 식으로 나가도록 하는 게 좀 더 짧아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미간 높이는 포기할 수 없어요. 미간이 너무 낮아서 미간도 좀 높이가 더해지면서 지금보다 짧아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런 경우에는 미간은 좀 올리되 콧등 중간 부분은 절대 올라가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직선코나 직반버선코보다는 좀 더 반버선에 가깝게 약간 곡선 느낌이 들도록 그렇게 하면 코가 좀 더 짧아 보이게 됩니다.
화살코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모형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 화살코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비중격이 원인인 경우가 있습니다. 비중격 자체가 이렇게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는 경우이죠. 그러면은 날개 연골도 역시 비중격에 연결되는 부분이 많이 튀어나오니까 길어 보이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길어져 있는 비중격을 조금 평균적인 정도 크기로 잘라준다든지, 또는 setback이라고 그래요. Setback. 날개 연골을 이렇게 처져 있는 부분을 좀 더 뒤쪽으로 해가지고 비중격 쪽에다 고정을 해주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화살코의 원인은 이 날개 연골 자체가 이렇게 지탱하는 힘이 없어서 이 부분이 이렇게 눌러지는 거죠. 짜부러져 가지고 이 부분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걸 잘못 판단을 해가지고 어, 저 여기 튀어나온 화살코 요걸 좀 잘랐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이걸 자르게 되면 날개 연골이 지탱하는 힘이 약하니까 더 많이 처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래쪽에 연골 지지력을 키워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자가연골, 뭐 비중격이라든지 귀연골, 자가 늑연골을 이용해서 좀 더 지지하는 힘을 강하게 해주면 이 부분을 조금 더 위로 올리게 되면 화살코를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그 노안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 긴 코, 화살코 원인과 그것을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